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심슨은 모두 아시다시피 미국의 최장수 애니메이션인데요. 미국인의 삶과 오랜 시간을 함께 온 만큼 수많은 에피소드와 이야기가 탄생되어 왔죠. 그 중에서도 심슨이 가장 인기 있고 모두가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예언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만큼 심슨 가족의 예언 적중률은 아주 유명한데요. 어쩌면 심슨은 예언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투자 기회를 알려주고 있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시작에 앞서 저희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리플 관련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 관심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간편하게 리플 속보 보는 목적으로 많이들 들어와 계십니다. 현재 구백여 명이 함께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당연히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 바랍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선거 유세 당시 역경을 이겨내고 미국 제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을 때 이 사실을 심슨 가족은 십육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나 봅니다. 이천 년에 처음 방송된 바트 투 더 퓨처라는 에피소드에서 리사 심슨이 트럼프의 후임자로 선출되었는데 회의 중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상당한 예산 위기를 물려받았습니다. 라고 말이죠. 당시 인터뷰를 통해 단순히 풍자로 시작된 에피소드였다 했는데 이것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시즌 이십삼 에피소드 십에서는 그리스 금융 위기를 다뤘는데요. 그리고 삼 년 뒤 이천십오 년에 그리스 디폴트 사태가 발생합니다. 남 얘기 같지 않았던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그리스에 집행되었었죠. 한국에는 플레이오프가 있다면 미국에는 슈퍼볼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슈퍼볼 파이널의 축하 공연은 바로 레이디 가가였습니다. 우주복을 떠오르게 하는 복장, 끈에 매달려 공중에서 진행한 이 공연은 정확히 오 년 전인 이천십이 년에 심슨에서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예언되었죠. 이천십사 년 방영된 시즌 이십오 에피소드 십육에서는 피파 부패 스캔들을 다뤘는데요. 다시 삼 년 뒤 이천십칠 년 피파 심판들과 경영진들의 부패 스캔들이 터집니다. 이천십 년 개최된 프랑스 월드컵 개최지 선정에 유럽 축구연맹과 피파가 개입한 정황이 드러난 것이죠. 이천십육 년 에피소드 프렌즈 앤 패밀리에서는 발명가 미스터 번즈가 집에서 에이알을 통해 가상현실의 가족을 만드는데요. 현실에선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애플은 애플 비전 프로라는 기기를 출시하며 이번에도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알 수 있죠. 천구백구십이 년 시즌 삼 에피소드 이십사에서 나온 장면인데요. 가운데 보이는 기계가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 아기 말 번역기입니다. 이 번역기는 아기가 하는 옹알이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번역하는 것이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뉴스에 아기 옹알이 서비스가 앱으로 나옵니다. 이건 정말 존재만으로도 놀랄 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에피소드 에버그린 테라스의 마법사에서는 야심찬 발명가 호머가 거대한 방정식이 적힌 칠판 옆에 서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방정식은 이후 이천십이 년 신의 입자라고 알려진 힉스 입자가 발견되었을 때 그 질량을 예측하는데 놀라울 정도로 근접했습니다. 참고로 심슨 가족의 작가 겸 프로듀서인 데이비드 코엔은 하버드에서 물리학 학위를, 버클리에서 컴퓨터과학 학위를 받았고 컬럼비아 대학의 천체물리학 교수인 친구 데이비드에게 방정식을 써달라고 부탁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 예언에 대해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받는 걸 알 수 있고 매우 과학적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죠. 이제 암호화폐로 넘어와서 이야기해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일에 방영된 시즌 팔의 십칠 화에서 심슨 부부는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걸어갑니다. 이 건물에는 코드를 위한 장소라는 간판이 걸려있죠. 비트코인이 출시되기 무려 십이 년 전에 비-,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아들 바트 심슨이죠. 바트 심슨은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 예측에 관해 칠판에 낙서를 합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바트는 칠판에 엑스알피 가격이 오백팔십구 달러에 도달한다고 낙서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트의 칠판 낙서는 특히 적중률 높은 예언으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리플 엑스알피 오백팔십구 달러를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고 하시는 분들, 이해가 가지 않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럼 우선 전고점까지 가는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사상 최고점이었던 이천십팔 년 사천팔백 원을 상승 돌파해준다면 상단까지 쌓인 매도 물량을 모두 쳐내고 이후부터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수십, 수백 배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겠죠. 마치 십칠 년 저점 대비 구백사십 배 올려 최고점을 형성한 이천십팔 년처럼 말이죠. 리플은 상승 돌파와 함께 전고점 사천팔백 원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 현재 엘리어트 파동을 정석적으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일 파 상승 후에 이 파 조정 이후 다시 삼 파 상승을 통해서 일 차 목표가인 이십일 년 고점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 후에 사 차 조정 이후 오 파 상승으로 사천팔백 원 고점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 전망하는데요. 여기서 살펴봐야 할 것은 바로 전세계 일 위인 슈퍼트렌드 지표에서 리플 차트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슈퍼트렌드 선을 상향 돌파하게 되면 대세 상승장에 돌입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리플이 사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까지 오르던 대세 상승장을 살펴보면 사백 원 바닥에서 정확하게 슈퍼트렌드 지표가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리플 차트가 지표를 상향 돌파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표 변화 후 상승 랠리를 타고 두 달 만에 팔백 퍼센트가 급등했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고점에서 다시 슈퍼트렌드 라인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하락했던 것이죠. 당시 리플은 오천 원대에서 다시 팔백 원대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폭락하게 된 것인데요. 따라서 암호화폐 매매 시 각 코인에 맞는 슈퍼트렌드 설정값을 반드시 세팅해서 차트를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만약 매수를 진입하게 되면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슈퍼트렌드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캔들이 이 선을 상승 돌파할 때 급등하게 되는데요. 에이아이 섹터 대장주인 더 프로토콜도 이십사 년 이월에 빨간색으로 변하고 상승 돌파를 보였죠. 이때 가격이 사천 원이었는데 한 달 만에 만 이천 원까지 무려 삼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슈퍼트렌드가 빨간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는 홀딩 중입니다. 슈퍼트렌드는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것도 탁월하지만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을 알려주는 것도 아주 강력한데요. 니어 프로토콜 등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이십이 년 사월부터 급락했었죠. 이때도 고점에서 정확히 파란색으로 전환되며 우리에게 매도 기회를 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지표의 원리는 빨간 선은 강력한 매수세가 붙어주며 차트의 강력한 지지선이 되고, 반대로 파란 선으로 바뀌게 되면 추세 반전과 함께 매수 세력이 팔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는 파란색 선이 강력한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슈퍼트렌드는 일봉 외에도 오 분봉을 통해 하루에 한두 번씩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올릴 수 있는 단타 신호도 정확히 알려주는데요. 보시면 오전부터 두 번의 매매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오전에 리플이 바닥에서 매수 전환되면서 빨간색으로 변했고 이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정확한 매수 자리죠. 이 자리에서 매수해서 파란 선으로 전환되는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약 아홉 시간 만에 팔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고 저는 열 배 레버리지를 사용해 팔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익절과 동시에 가격은 다시 하락했고 뒤이어 바닥에서 다시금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후 급등이 나오고 여덟 시간 뒤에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온 것이죠. 여덟 시간 동안 리플은 구 점 구 퍼센트가 올랐고 레버리지를 사용해 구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지표 사용 시 주의점이 있는데요. 코인마다 각기 다른 설정값을 지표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그 설정값을 정확히 알고 나서 적용을 해야 손실을 보지 않고 큰 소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슈퍼트렌드 차트 적용 방법과 설정값을 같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코인으로 계속 매매를 해서 매일 수십 프로씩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수익을 올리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 차트 설정 방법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안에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구 번과 슈퍼트렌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지표 사용법과 차트 세팅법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지표로 더욱 편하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